우리가 여정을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두 번째, 지금 여기입니다. 만유는 하나입니다. 우리 틱낫 한은 나는 한 장의 종이에서 구름을 본다 그랬어요. 종이 한 장이 있기 위해서는 나무가 자라야 되고, 나무가 자라려면 구름이 있고 비가 내리고 벌목공들의 그 팔뚝이 있고 이래야 되는 것이죠. 그게 모든 것이 하나이기 때문에 또 모든 것이 존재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음식을 먹어요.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죽은 것을 먹어요. 근데 그 죽은 것이 우리의 살과 피가 되어요. 왜냐 그러면 본질적으로 하나이기 때문에 살과 피가 되는 것이에요. 본질적으로 하나가 아닌 것을 먹으면 우리가 오히려 죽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유일한 문제는 단절이에요. 근데 그 단절은 거짓이에요. 왜냐 그러면 실제가 결코 아니에요. 단절된 것은 이 세상에 사실은 존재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현상 세계에서만 이 단절이 존재해요. 예, 거짓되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 이 모든 단절은 죄 때문이다 그러죠. 죄란 말은 나 중심의 에고, 이 에고 자체가 단절로만 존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단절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왜냐 그러면 현상계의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이 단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체육, 교육, 종교 모든 것이 단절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단절은 우리에게 무의식적이고 몽환적이고 중독적이고 세뇌적이에요. 그러니까 피할 길이 없어요. 근데 성경은 참 재미있습니다. 이 단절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비전이 뭐냐? 지평선을 바라보기예요. 지평선을. 지평선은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된 자리예요. 맞닿은 자리예요. 근데 지평선은 결코 도달할 수 없어요. 그 지평선을 향해서 가는 만큼 지평선은 또 멀어지니까. 아, 바로 여기에 비밀이 들어있죠. 그러나 지평선을 바라보고 가는 동안에는 unlearning이 이루어져요. 우리가 이때까지 현상에서 육체적으로 알았던 것이 지평선을 바라보는 동안에 점점 사라져요. 그것이 허상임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조건과 상황이 힘을 잃어버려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저 지평선을 바라보면서 서 있는 지금 여기가 실제화 되는 것입니다.